날씨 좋죠, 예은 씨?
네.
어? 엽!
요!
이야!
요! 난 네 친구 킬러지! 키키 킬러지! 빠바바바!
<laughs>
루피라고?
요, 나플라!
나플라라고?
엽! 한국 힙합 막이라!
마미손이라고?
엽! 엽! 어? 예은 씨, 제가 준 목걸이 하셨네요.
아,
와, 진짜 잘 어울려요.
빈 씨는 고양이상이신가 봐요. 전 강아지상인데.
네, 전 못된 고양이상이에요.
이야! 좋아하실 줄 알았다고요. 100% 쇠로 만든 목걸이를 고르다니 예은 씨는 개념이 꽉 찼을 줄 알았다고요. 저 돈가스 하나만 주세요.
안 드시게요?
하나로 나눠 먹으면 되죠. 아, 10명 중 9명은 바로 넘어오죠. 돈가스 싫어하는 여자 태어나서 한 번도 못 봤어. Vegetarian도 돈가스 좋아해. 이 눈빛 반드시 해야 돼요. 이러면 끝나요. 다 넘어와. 싹 다. 네, 가운데 놔주세요.
네. 드세요.
예은 씨는 안 드세요?
돈가스 알러지 있어서요.
그럼 단무지라도 드세요.
단무지 알러지 있어요. 많이 드세요.
그럼 먹여주세요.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?
기분이 안 좋아서요.
왜 기분이 안 좋을까요?
기운이 없어서요.
기운이 왜 없어요?
기분이 안 좋아서요.
오늘 예은 씨랑 속 깊은 대화 정말 많이 나눴어요. 펜션에서 저보다 예은 씨랑 대화 많이 한 사람은 없을걸요? 아, 왜 기분이 안 좋으세요?
기운이 없어서요.
아, 기운이 왜 없으세요?
기분이 안 좋아서요.
예은 씨, 요즘 취업 준비 때문에 힘든 것 같은데 힘내세요. 힘내서 꼭! 꼭 토익 100점 맞으세요.